오늘 포켓몬 카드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로켓단의 영광이죠. 이 녀석 로켓단의 영광 몇 팩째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나 구독자님 분들 중에 있을 수도 있는데 뮤츠를 아직도 하나도 못 받았거든요. 유알 뮤츠도 못 받았을 뿐더러 에스에이알 뮤츠도 한 번도 안 나와서 오늘 한 박스 더 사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깐 장소로 이동할까요? 이동. 네, 다 깐 상태로 이동했습니다. 이제 한 팩씩 한 팩씩 열어보죠. 메리프, 요가랑, 어? 번치코 아트레어. 벌써 아트레어가 하나 나왔네요. 이거 꽤 예쁘지 않나요? 멋있네. 번치코 아트레어. 이거 하나 나왔고 나머지는 꽝입니다. 꽝, 꽝. 스타트가 기분 좋은데요? 스타트 좋은 게 벌써 나왔어. 슬리프, 미니브, 아 여기에 하나 해놓을게요. 메리프, 레지락 더블 레어. 한 세 팩씩 까보도록 하죠. 너무 진행이 느리면 재미없을 것 같아. 세 팩씩 까보겠습니다. 질퍽이. 아, 그 희귀하지 않은 건 그냥 이렇게 넘어갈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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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스에이알이나 에스알, 뭐 유알 이런 거 하나 두 개 정도 들어있을 테니까 나머지 카드들은 다 그냥 레어나 아, uncommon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여기는 특이하게 레, 아트레어 하나도 안 나왔네. 세 팩 했는데 또 세 팩 가보죠. 코코파스. 로켓단의 비죽이 나왔었는데 제가 번개장터에 팔았어요. 어? 아, 깜짝이야. 아트레어. 로켓단의 야옹이 아트레어 나왔네요. 로켓단의, 로켓단의 야옹이 아트레어. 이것도 뭔가 되게 희귀해 보이는데 그냥 아트레어입니다. 야, 나용, 나용이, 나옹이는 익숙하죠. 일 세대 포켓몬에도 나오고, 그 제가 어린 시절, 삼촌의 어린 시절이면 엄청나게 옛날이거든요. 네. 근데 그때도 나왔었는데 아직까지 현존하다니. 영치코, 성원승, 또도가스. 이것도 옛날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또도가스 로켓단 일 세대에. 어, 안 나왔네. 네 팩 가죠. 이번엔 네 팩. 잘 잘라놔서 카드가 잘 나오죠. 자, 가보죠. 눈쓰게. 왠지 이번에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맞아용 나왔네. 맞아용 나오고 이번에 왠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 가라르, 아니 가라르 파이어가 아니지. 로켓단의 파이어 정도만 나와도 저는 꽤 성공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뮤츠가 왠지 오늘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이 로켓단의 영광을 사긴 한 건데 과연 제 예감이 맞을지 아니면 꽝일지. 아, 파이어가 더블 레어로 나왔네.
맞을지. 오, 로켓단의 레트라 아트레어죠. 슈퍼 아트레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슈퍼레어도 안 나왔고 유, 울트라 레어도 안 나왔어요. 아트레어만 현재 세 개 나왔어요. 세 개. 아직 승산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이번에 다섯 팩 가죠. 다섯 팩. 다섯 팩. 속도감 있게 빨리 가죠. 다섯 팩. 음, 어? 잠깐, 뭔가 나온 것 같아. 근데 뭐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아보크, 에버라스, 질퍼기, 히트트롬, 프롬, 프롬. 슈퍼 레어? 아, 슈퍼 레어 나왔네요. 로, 로켓단의 니드킹. 아, 로켓단의 뮤츠를 바랬는데 니드킹 나왔습니다. 로켓단의 니드킹. 그래도 이것도 꽤 좋아요. 어, 슈퍼 레어 니드킹. 로켓단의 니드킹 슈퍼 아트레어는 아니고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이것도 꽤 가, 값어치 하지 않나? 한번 검색해보고 와야겠다. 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로켓단의 니드킹. 벌써 당첨이라서 이제 다른 카드는 보나마나 어, 아, 뮤츠다. 이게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뮤츠 더블 레어. 나머지는 아마 꽝이라는 소리 같아요. 오늘도 뮤츠 또는 파이어 뽑기 실패. 아직 희망이 있나? 아니야. 한 박스에 웬만해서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파이어나 뮤츠가 좋은데. 그래도 다행히도 트레이너 카드는 안 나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트레이너 카드까지 나왔으면 프리저다. 로켓단의 프리저. 오, 아마꽝 자마젠타. 수확을 발표할게요. 아트레어 냐옹이, 로켓단의 레트라, 번치코 나왔고 슈퍼레어로 로켓단의 니드킹 나왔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예뻐요, 되게 카드가. 니드킹, 그쵸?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